제이십사 편 다윗의 시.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시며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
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시편 이십사 편은요, 아, 다윗의 찬양시입니다. 아, 다윗의 찬양시로서 무엇을 찬양하냐? 하나님이 온 땅에 아, 창조주이신, 아, 진정한 왕이신 것을 찬양하는, 드러내는, 찬양으로 드러내는 그런 시입니다. 어, 이 시를 통해서 어, 우리가 어, 먼저 좀 발견하길 원하는 것, 그것은 다윗의 확고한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아, 온 땅을 다스리시는 진정한 왕이심에 대한 추호에 의심 없는 그 믿음의 확신, 예, 그 확신이 얼마나 강력하게 자리 잡고 있었는지, 아, 그 다윗의 그 믿음을 볼 수 있는, 아, 그런, 아, 장, 아, 그런 이 성경이죠.
어, 제가 어디서 이것을 좀 찾게 되냐면, 아, 그 칠 절 이하를 보면은요, 아, 그 유명한 이 고백 선포 있지 않습니까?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양이 들어가신다. 이 찬양도 있지 않습니까? 아, 여기서 문은 그 열방의 닫힌 문들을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온 땅을 다스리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왕이시라는 그 사실, 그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통치하신다라는 사실을 강력하게 믿고 있는 증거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가 어, 세상을 향해서, 열방을 향해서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선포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믿는지 안 믿는지, 그 믿음이 확고한지 아닌지를 점검할 수 있는 중요한 기준이 뭔지 아십니까? 우리가 얼마나 세상 속에서도 그 하나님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드러내고 자랑스러워하고 선포하느냐. 여러분, 이것은 어, 웬만한 하나님을 향한 확신 없으면 나올 수 없는 고백입니다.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 여러분, 어, 이런 소망이 들었습니다. 어, 우리에게 이와 같은 믿음의 확신이 있었으면 좋겠다. 세상 속에서도 그 하나님을 자랑하고 드러내고 선포할 수 있을 만큼, 웬만큼 확신이 있지 않고서는 세상 속에서 이렇게 드러낼 수 없거든요. 그래서 이 다윗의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신다라고 하는 그 확신 속에서 문들아 머리를 들지어다, 담대하게, 당당하게, 자신 있게, 바울의 표현을 빌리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그 복음을 자랑스러워하고 드러낼 수 있는 그 근거가 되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한 확신, 믿음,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깊이 자리 잡을 수 있는 그 믿음을 위해서 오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믿음의 확신으로 이 칠 절 이하의 고백을 드릴 수 있는 삶을 살아가도록 세상 속에서 다시 한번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여러분, 우리가 교회 안에서는 열심으로 주님을 예배하고 주님을 높이지만 세상 속에서 혹시 복음을 부끄러워하진 않는지요? 복음을 자랑하지 못하고 그렇게 안 좋은 차원에서 은밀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아닌지요? 세상 속에서도 담대하게 주님을 드러내고 선포할 수 있는 그런 주님을 향한 확고한 그 믿음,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나님, 아, 이 시편 이십사 편에 이 담대한 선포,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한 확실한 그 믿음, 이 믿음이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의 믿음 되게 하소서. 우리 자녀들이 다윗처럼 이 시편 이십사 편의 선포를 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 절 한번 보실까요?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러분, 이 얼마나 확고한 믿음의 고백입니까? 하나님은 나의 삶만 다스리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 교회만 다스리는 분이 아니라 온 땅을 다스리시는, 온 땅의 왕이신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그 확고한 믿음 아닙니까? 아, 이 믿음의 고백이, 이 믿음의 확신이 우리 자녀들에게 아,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오늘은 특별히 우리 자녀들의 믿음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길 바라겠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시편 이십사 편을 그렇게 고백하고 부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아는 정확한 지식에서 자라나야 되는 것입니다. 어, 다윗, 그 누구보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깊이 자라난 사람이었습니다. 시편 일 편을 보면 어떻게 보면 그 신앙의 출발이자 또 신앙의 가장 중요한 축이라고 할 수 있는 시냇가 심은 나무와 같은 아, 그런 자의 모습이 사실 다윗의 모습 아니었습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하나님을 아는 그 지식, 그 지식 위에서 이 강력한 흔들림 없는 믿음이 생겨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지난주에도 설교의 그 일환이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함에 있어서 이 지적인 사랑의 지적인 지수가 올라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주님을 깊이 알고 그 주님을 아는 지식 안에서 우리 주님을 제대로 믿을 수 있고요. 그 주님을 제대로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 우리 아내가 제 첫째 아들 진서와 함께 요한복음을 읽으면서 신앙적인 대화를 나눴다고 합니다. 그때 어, 이제 믿음에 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엄마도 어, 예전에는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때가 있었고, 그리고 하나님을 믿었지만 지식으로만 알았던 때가 있었고, 그러나 결국은 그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갖게 되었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 우리 첫째 아들 진서가 이렇게 엄마한테 얘기를 하는 것이 저에게는 너무나 애틋하면서도 기도 제목이 되었습니다. 엄마, 저 매일매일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만나게 해달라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좀 어, 경험하고 믿게 해달라고, 어, 그런 기도 제목이죠. 매일매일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만나게 해달라고. 어, 저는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것입니다. 우리 진서와 현서를 위해서 기도할 것입니다. 어릴 때부터 하나님 만나게 해달라고, 하나님을 믿게 해달라고. 근데 그 일을 위해서 다시 한번 결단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날 수 있도록 끊임없이 여호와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게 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아는 지식 속에서 바른 믿음이 생겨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혹시라도 하나님을 아직 만나지 못한 것 같다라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의 근거가 감정이나 느낌이 되지 않도록 그렇게 우리 자녀를 끌고 가고 싶지 않습니다.
어, 뭔가 신앙생활을 하고 예배를 드리다가 내 마음에 필이 딱 꽂혀서 어, 하나님 살아계신 것 같네? 뭐 뭔가 뜨거움이 와서 어, 하나님 난 믿습니다. 어, 이렇게 불안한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 하거나 믿음을 갖도록 그렇게 이끌고 나가지 않길 원합니다. 그게 저의 마음이고요. 우리 모든 어, 자녀들을 믿음으로 양육하고자 하는 부모님들의 또 신앙 양육의 지향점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과 믿는 것에서 하나 될 수 있도록 하는 것. 다윗이 하나님을 그토록 깊이 어, 믿는 믿음의 확신 속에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은 어릴 때부터 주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주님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났기 때문에 그 아는 것이 믿는 것과 하나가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감정으로, 필로 찬양을 부르다가 갑자기 막 내 마음에 감정이 흘러넘침으로 하나님을 나는 믿는다, 나는 하나님을 살아계심을 어, 느끼는 것 같아, 아, 이런 고백이 나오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그런 감정에 근거한 믿음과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정확한 지식, 그 지식이 차곡차곡 쌓이고 쌓이면은요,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질 때가 있고요. 그것이 경험이 되고 그것이 신앙 체험이 되어서 그게 쌓이고 쌓여서 결국은 확고부동한 흔들림 없는 그런 주님을 향한 믿음으로 나아가게 될 것이고, 결국 이 시편 이십사 편의 이 고백을 드릴 수 있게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 그런 차원에서 다시 한번 이 시편 이십사 편의 이 믿음의 선포가 우리의 믿음의 선포가 되도록, 또 우리 자녀들의 믿음의 선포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날 수 있는 우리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주님 그렇게 신앙 양육하겠습니다. 끊임없이 때가 있겠죠. 언젠가 확실하게 그 입술에서 나 하나님 살아계심을 믿습니다, 이 고백을 드릴 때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이요. 그때까지 끊임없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 물 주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날 수 있도록 말씀의 씨를 뿌릴 수 있는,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여러분, 이 원리를 기억하면서 그렇게 우리 끊임없이 말씀의 씨를 우리 자녀들에게 뿌리고, 그렇게 저는 또 여러분에게 뿌리고요. 아, 그렇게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아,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아, 오늘 이 본문에서 다윗의 이 고백이 너무나 여러분 감사하지 않습니까? 아, 하나님의 주권을 지금 인정하는 영역이 어딥니까?
자기의 어떤 예배의 현장만이 아닙니다. 신앙의 영역만이 아니죠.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 세계 모든 것이 하나님의 통치 안에 있다. 삶의 전 영역이 하나님의 것이다라고 하는 것, 이 세계의 전 영역이 하나님의 것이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통치가 미치지 않는 내 삶의 영역 없고 하나님의 통치와 주권이 미치지 않는 이 세상의 영역이 없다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이, 이 확고부동한 그 믿음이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 가운데 있길 바라겠습니다. 다윗은 모든 삶의 영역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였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그 영역은 어디까지입니까? 우리 다윗처럼 내 삶의 모든 영역이 주일을 포함하여서 모든 삶의 영역이, 나의 가정생활을 포함하여서 나의 직장생활을 포함하여서 나의 사업과 모든 이 삶의 영역이 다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는 것임을 인정하여 그분의 통치를 받기로 결단할 수 있는 부분적인 주권 인정이 아니라 전 영역의 주권 인정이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날 수 있는, 그래서 이 이십사 편의 고백을 진정으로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다윗의 하나님의 온 땅을 통치하시는 통치자 되심에 대한 그 믿음, 확고한 믿음, 그 믿음이 오늘 우리 마음 가운데 박히게 됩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또 우리의 삶의 전 영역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 왕이심을 믿는 믿음으로 이 선포, 이 믿음의 고백 드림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칠 절 이하에 나와 있는 것처럼 문들아 머리를 들어라. 닫혀있는 모든 문들아 이제 문을 열고 주님을 맞이하여라. 자랑스럽게 하나님을 이 세상 속에서도 닫혀있는 문들 가운데 살아가는 세상의 영역 속에서도 그 주님을 드러내고 복음을 드러내고 복음을 자랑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확고부동한 믿음을 갖기 위해서 감정이 아닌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끊임없이 자라나서 시냇가 심은 나무처럼 견고하게 뿌리내려 흔들림 없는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그 믿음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 자녀들을 믿음의 사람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말씀의 씨를 뿌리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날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을 이끄는 신앙 목표를 세우고 양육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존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문들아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들어가신다. 문들아 머리 들어라. 문들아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들어가신다. 영광의 왕이시여, 강하고 능하신 주로다. 전쟁에 능하신 주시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 다시 고백하겠습니다. 문들아 머리 들어라. 문들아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들어가신다. 영광의 영광의 왕이시여, 강하고 능하신 주로다. 전쟁에 능하신 주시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 영광 영광의 왕이시여, 강하고 능하신 주로다. 전쟁에 능하신 주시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 강하고 능하신 주님께 감사와 기쁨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영광의 왕, 영광의 왕이시여, 강하고 능하신 주로다. 전쟁에 능하신 주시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 영광의 왕 영광의 왕이시여 강하고 능하신 주라 전쟁에 능하신 주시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께 만세. 왕께 만세 왕께 만세 당신은 영광의 왕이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께 만세. 아멘. 왕께 만세 왕께 만세 당신은 영광의 왕이라. 우리의 목소리로 고백하겠습니다.